오빠 오늘 넣었네요.
아, 예.
두 번 만에?
아유, 고마워. 어?
두 번 만에 넣었네요.
아, 농구는 좀 한다니까.
<laughs>
여기까지 왔어요. 여기까지 왔어요.
네.
미안하게.
어, 미안, 미안하긴요.
아유.
우리
좋아서 오는 건데.
어.
우리 좋아서 오는 건데.
뭐?
네, 여기 힐링, 네, 여기 힐링.
뭐?
는 이제 짤이 없어가지고.
아, 짤, 짤, 짤 이제 다 바닥났어?
맞아요. 어떡해요? 아니, 계속 생성 중이긴 한데 오늘 좀 가져가야 되겠어요.
어, 찍어, 찍어놓은 거 한 몇십 개 있지 않아?
아닌데요?
어, 아니야?
다섯 개밖에 없어요.
그래?
대단하죠? 저 칠십오 개 올렸어요.
아, 진짜?
네.
그래? 아, 훈련장이야? 뭐야?
오빠 이거 다 오빠 거예요.
Thank you, thank you. 아유, 고마워.
아, 아, 네.
아유, 고마워. 성심당. 속으로.
좀 갔다 왔어요.
얼마 기다렸어?
네.
얼마나 기다렸어?
오늘은 별로 안 기다렸어요.
아, 진짜?
오빠 오늘 넣었네요.
아, 예, 예.
두 번 만에?
아유, 고마워. 어?
두 번 만에 넣었네요.
아, 농구는 좀 한다니까.
<laughs>
농구는 좀 해. 아, 야구는 처음 해봤잖아. 성, 성은. 야구는 처음 해봤잖아. 야구는 처음 해봤잖아.
힘차게 잘 보여주셨습니다. 자, 그래도 힘차게 잘 보여주신 최진혁 배우님께 다시 한번 더 박수.
뭐예요, 그거는?
네, 머리.
아, 오늘 진짜 몸 안 돼. 나는 오늘 매니저님
뭐야?
일본 못 갔어.
술인데, 저거?
네.
사케?
저희 후쿠오카 갔다가.
아, 후쿠오카 갔다 오셨어?
배우님은 어머님 것도 있고
이거 뭐예요? 어, 이거 그거네.
받았는데.
받았을
카발란도 거두셨다면서요.
아, 카발란이요?
카라반.
카발란 진작 먹, 진작 먹.
그거
아, 카라반. 아, 카, 카발란.
맛있게 드세요.
카발란. 카발란.
그러니까 그날 라방 하시면서 다 드셨잖아요.
진짜 먹었죠.
그 없을 것 같아서.
카발란? 어, 그거 형이랑 먹었어요.
아, 진짜.
라방 해주셔야 돼요.
어? 이거? 저 맛을 몰라요. 그냥 먹는 거. 그냥 먹는 거. 그냥 비싼 거면 좋은 거다 하고 먹는 거예요. 그냥. 어.
그래서 제가.
잘 몰라요, 술을. 취하려고. 예. 취하려고.
너 다른 거 사줄게요.
아, 진짜?
네.
알겠습니다. 아, 이것 때문에 온 거야? 아니지?
이것 때문에 왔는데?
다 이것 때문에 왔죠.
이것 때문에 왔어요. 저 여기 에스케이 농구를 왜 봐요, 제가?
하나도 재미없어요.
아니 아니.
하나도 재미없어요.
아니 아니. 한국에.
아.
아.
한국에.
아, 이분은 대구.
아, 알지.
어, 대구 그게 캔슬됐잖아요.
어, 그것도 Bloody Love.
아,
그래서
많이 왔었어.
친구, 친구, 아, 그러니까 패밀리랑 같이 지금 투어하고 계신데요.
계신데요.
아, 진짜요?
아,
아유, 안 그래. 아유,
오!
커피예요?
오잉?
뭐예요?
오잉? 서울컵.
텀블러?
서울컵.
서울컵. 서울컵.
아, 머그컵.
네.
아,
도쿄 가면 도쿄 가는 거 그런 거.
아, 서울컵? 그런 게 있어?
서울 스타벅스에 서울 있잖아. 부산도 있고. 아, 부산은 제가 보내드릴게요.
많이 가는데
아, 그런 게 있어.
우리가 강남에 있으니까 몰라서 그렇지.
처음 알았네.
종로나 명동 이런 데.
아, 이거 엄청 예뻐요. 이거 시리즈별로 다 사면.
처음 알았어.
오잉?
나 스타벅스
진짜 예쁜데?
그 서울은 퍼플, 보라색. 부...
그런 게 있구나. 색깔.
부산은 파란색.
파란색. 네. 진짜 모르는 게 너무 많아.
얼굴이 좋아지셨는데요?
저요 살쪘죠?
저도 살쪘어요.
그 말이- 그 말이- 저도 저도 배운
저도 살쪘어요. 끝나고.
좋아요.
오늘 슛 너무 잘.
너무 좋아요.
아니, 오늘 근데 성심당 얼마 안 기다렸어?
만나서. 네. 가, 근데 대전 들렸다 왔죠.
얼마나?
대단하다.
대단하다.
대단하죠? 맛있게 드세요.
그렇게까지 그렇게까지 기다리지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하는데
마.
네?
그렇게까지 대전까지 갔다 올 정도로 그 정도로 좋아하진 않은데.
아니에요. 괜찮아요. 좋아요.
아니, 좋아하는데.
아, 성심당을 또 티! 또, 또!
아니, 좋아하는데 그 정도까지 기다려서 먹진 않는다.
아니, 그때 포럼에 막 성심당 얘기 올리시고 했길래.
아니, 그건 이제 기다려서 먹는 게 이게 힘드니까 그런 거지.
아, 다음에 사오지 말까요? 이제 사오지 마요?
사오지 마. 굳이 뭐 대전까지.
아. 아, 그래요?
근데 봐, 눈은 너무 좋아하잖아.
<laughs>
엄마가 엄마가 되게 좋아해.
그래놓고는 너무 좋아하는 어머니가
엄마가 되게. 엄마 빵순이라.
카스테라.
어머니 대전 가시기 힘드시잖아.
엄마 빵순이야.
그러니까.
예전에 터널 찍을 때 저희 대왕 카스테라 유행했었잖아요.
아, 대왕 카스테라 진짜
오래된 얘기다.
그때 대전에 있었거든 그게.
음.
그거 사다 주면 엄마 되게 좋아하고.
음. 아, 손이 너무, 아, 손이 너무 떨려.
근데 근데
진짜요?
손이 떨려.
안 떨리는데?
나는 그 맘 알지.
떨고 있어요, 두 손으로.
지금도 떨리는데 뭐. <laughs>
<laughs>
우리는 십 년 봐도 떨리는데.
그러니까.
어떡해요, 세상에.
근데 아직도 그래요?
그래요.
진짜?
아니 또 그래?
그러니까 하고 싶은 말 다 하고
다 못하고 맨날 까먹고 그 얘기 못했어.
맞아요. 맞아.
하세요 빨리.
그러니까 막상 하세요 하면 못하는 거야.
어.
<laughs>
오빠 이백사
어디 어디 앉아 있어 근데?
그 뒤에 한 이백십오.
맞은편.
맞은편에.
처음에 나올 때는 뒷모습만 봤어요.
아 진짜? 마, 맞은편에?
오, 슛. 나는
네, 딱
건너편?
슛하는 거 되게 잘 봐.
뒤에, 네, 건너편.
아 내 뒤에 있다고?
네.
음.
아 뒷모습만 보이는구나.
아, 전 잘
생긴 옆모습 계속
오빠
아 옆에 있어요?
물도 먹고 뭐 뭐 뭐.
저 원래 여기 있는
바로 가실 거예요?
왜 왜 왜 왜?
그럼 저도 가려고요.
농구 봐야지.
바로 가시면. 아, 보실 거예요?
아 아니 봐야지.
음.
어, 봐야지.
끝까지 보실 거예요?
아니 여기 희철이 형님 내가 원래 팬이어가지고 친해져서
아. 아.
저도 어리, 어렸을
시투하게 된.
음.
때는 전희철님 팬이었었는데
아 진짜요?
음.
그때가 언제인지 기억이 안 나네요.
저 희철이 형 그 슛 던지시는 거 보고 연습하고.
아, 근데 오늘 잘 던졌어.
음.
아, 진짜 근데 무릎 수술하고 농구를 아예 끊은 거예요.
슛. 음, 음.
축구도 그렇지만 아예 끊어가지고.
왜 열 번 넣으면 아홉 번 넣으신다며요, 그래도.
아 그럼.
오, 오,
아 그럼. 아 그럼.
막 축구공도
오.
아 진짜 나 원래
막 맨발로 차 터지고.
네, 원래 아까 처음에 뭐,
자유투는 진짜 잘 넣었어.
못 넣었다가 그 다음부터 계속 넣는 거였어.
그지?
아 원래
음.
진짜 한 열 번 넣었어.
진짜 다 넣어. 진짜로, 진짜로, 진짜로.
아, 또 막 축구공도 막 맨발로 차서 터지고 그런다며요, 오빠.
아 축구 방송에서 나가서 얘기한 거?
<laughs>
진짜 그랬어 근데 그때는.
아니요.
아니 진짜 그 사람들이 거짓말인 줄 아는데 그래야 슛파워 세지는 줄 알고 진짜 그랬다.
아, 네.
아 네?
네.
아 네?
네.
아 네?
네. <laughs>
얘는 얘는 말하지 말자는 거지.
힐링이 너무 귀,
아, 네.
귀엽지 않아요? 아니.
예.
에이 귀여워.
힐링이 말하는 거 너무 귀여워.
아,
에이 귀여워.
힐링이 말하는 거 너무 귀여워요.
아.
아, 아, 예.
아 그거 언제 다 올리는 거야?
이번엔 도쿄 와요.
아 진짜요?
네.
네, 인천공항에서 일해요.
하시고.
바꿨는데?
<laughs> 근데 그,
진짜 바꿨는데 너.
아, 이렇게 올 수가 없죠.
왜 팔 아파?
아니, 잔이 잘 안 찍혀요.
어, 어,
어, 지금 팔 떨려가지고.
팔이 떨려가지고.
아 뭐 어떻게
어, 어떡해.
네?
이런 거라도 들고 다녀.
어떤 거요?
셀카봉 갖고 오지 그랬어.
같이 같이.
나 근데 살쪄가지고 얼굴 찐빵같이 나오던데.
누가요?
멋있어요. 저 지금 딱 좋아요.
누가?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래?
네.
아닌데 나 너무 부어가지고 오늘 계속.
멋있는데요?
짠한 형.
아, 라바 좀 자주 켜주세요.
불.
짠한 형 때는 근데 괜찮.
짠한 형 불.
아니야 아니야. 진짜 내 짠한
불!
침.
불 정말 <laughs> 자거나
형 당분간 안 나갈 거야. <laughs> 진짜. 그거 나 편집해 줄 줄 알았는데.
침.
아 진짜 침은 좀 심했어.
너무 지...
진짜.
신동엽 씨가 감 장어 말고.
장어 장어는 뭐지? 어, 뭐지?
아,
진짜. 우리 이제 헤어져야 되나요?
네, 이따 봐서 상황 보고.
아.
오빠 엄브로 이- 옷 입어봤어요?
어 입어봤어.
어때요?
그거 바지는 좀 커.
아, 바, 바꿀까요?
어 바지는 좀 큰데 그냥 바지야 뭐 그냥 입으니까.
신세계 가서 바꿔도 돼요.
안돼 그러기엔 이미 입었어.
배우님,
아, 진짜?
어 이미 입었어.
먹으니까 그래도 악수 한 번씩만 해주세요.
그러니까 맞아 맞아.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따뜻하다.
감사합니다.
손 너무 따뜻하다.
아, 하이파이브 할래요.
더,
너무 따뜻하다.
아, 하이파이브 할래요.
더 죽을 것 같아 지금.
어.
<laughs>
감사합니다. 고마워.
이거 뭐, 이거 몇, 한 몇십 개 있을 것 같아.
몇백 개
와.
We will go to Tokyo fan meeting.
아, 커피?
And this is
아, 커피 쿠폰이 있는 거 아니야? 커피 사달라고? 무슨 말이지? 아, 도쿄 팬 미팅. 커피 사달라는 게 무슨 말이야? 커피 사달라고? 그런 말은 없는데. 도쿄에서 보자고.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오빠 또 봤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어디서?
어, 나도 사인해달라고 할걸.
사인, 사인.
나도 해달라고 할걸. 저도
사인.
아, 네.
그 보다가 나올 거잖아.
또 그냥 또 그냥.
어?
네?
아, 시원해, 시원해.
저 여기 계속 기다리고 있었어요.
진짜?
네, 우리 우리도 우리 우리끼리 막.
네.
저희가 조금 빨리 가야 돼서.
네. 감사해요. 잠깐만요. 네. 어, 이게
아, 나가는데 차 막힐까 봐 그런 건가?
안 되면
어, 주황색이네?
네, 변이 주황색 좋아.
그런 거 없는데?
아, 진짜?
옛날에 그렇게 들었으니까.
그래서 이거 주황색 준비했. 감사합니다.
저도 저도 아, 저 너무 미안.
사인 한 백 장 있지 않아요?
만장 될 때까지.
색깔별로 모을, 모을 때까지?
안 나오나? 언니 저 사인 받는 거 찍어주시면 안 돼요?
안 나오는데. 이거 종이해야 되겠다.
응.
그럼 종이 해줘 여기다 해주세요.
아니, 그거 눌러야 될 것 같아요. 그거는.
아,
이거
안 나온다.
아, 미안해요.
주황, 주황색으로.
여기?
응?
이거 씹어.
매직?
그거는 너무 굵어서.
이거 더 예뻐요.
오.
아,
그러니까 미안해요. 이거
미안해요. 미안해요. 제가.
형. 형. 뭐 진짜 닮지 않았어요?
어, 그러네.
그죠?
누가요?
이거 씹어예요?
이거 아,
안 나온다. 오, 진짜 닮지 않았어요?
어, 그러네.
그죠?
누가요?
저 데뷔했을 때 네, 진짜 닮았어요.
저랑 닮았어요? 진짜요? 어, 나 너무 영광스러워. 저거라지?
진짜 닮았어요.
저거 돼요.
이거 돼요?
네.
그분도 미인이신가요?
네,
미니 진짜 되게 좋아하시네.
죄송해요. 좀 이해해주세요. 제가 좀 제가 다 말랐어요.
이거 잘 나온다.
네. 색깔.
제가 좀 배우님한테 좀 주책스럽고 그래요.
언제 그랬다고 그래요? 언제 그랬다고 그래요? 언제 그랬다고 그래요?
이 펜을 하고 제
어디에? 여기에? 티켓에?
지하철도 못 타. 빨리 가야 돼.
어떡해.
이거 금세로 하니까.
아, 아, 아.
저희 이제 정리하겠습니다.
아, 저, 저는 못 받았는데.
지금 차량들이 지금
또, 또, 또.
오빠 하트 한 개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 어디 있어?
다음에 두 번 해드릴게요.
잠깐만요.
너는?
여기요.
너
다음에 두 번 해드릴게요.
잠깐만요. 여기요. 여기.
어? 여기에?
네.
가자, 가자, 가자.
어!
어, 이거
어!
안 나와요?
아니 이거 지워질 것 같은데?
어, 안 돼.
그, 금세로 해요.
어떡해? 아, 이거 또 지워져?
어, 어떡해? 어, 어떡해?
오빠 여기서 해줘요.
어?
여기서 해줘요.
어?
아, 이게 뭐예요?
혼돈의 카오스.
아, 이게 뭐예요?
안 돼.
아, 왜?
선지는 뭐야?
제 이름 모르시는 거예요?
대표님도
那个笔盖掉地上。
고생했어. 고마워. 잘 먹을게. 네, 감사합니다. 갈게요.